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설레이는 경기입니다. 경기장 분위기도 지금 최고조고요. 자, 잘 연결했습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벤제마의 골이군요. 카림 벤제마.
네, 벤제마 연계도 잘하고 골도 잘 넣습니다.
델피에로 공격 기회 엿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호날두인데요. 모드리치. 골키퍼 막아냅니다. 사성급 경기장 파르크 데 프랭스에 와 계십니다. 파리의 상징이죠.
그렇습니다. 파리 상징이긴 한데 아직까지 선수들은 여기 입단할 때 에펠탑에서 사진을 찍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직은 그렇겠죠.
네. <laughs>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자, 코너킥 차는 선수도 중요하지만 문 앞에 잘 모여야겠습니다.
그렇죠. 코너킥도 여러 전략이 필요하죠.
자기 진영을 지켜내는 좋은 태클입니다. 드리블 길게 치고 나갑니다. 아, 이 선수 오늘 많이 가는데요.
어, 어디까지 끌고 갈까요?
적절하게 조르당 루카쿠가 받아줍니다. 와구에 어떤 선택을 할까요? 램파드예요. 벤제마, 판타지스타 델피에로, 앙리 공 잡습니다. 볼터치하는 델피에로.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자, 올라가죠.
올려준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붙어줘야겠습니다. 카카 움직입니다. 움직이는 델피에로입니다. 티에리 앙리입니다. 라모스의 태클.
자, 패스 좋습니다.
좋은 기회. 행운도 따르는데요. 포스트 맞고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 골대에 튕기면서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아, 저게 포스트 맞고 나왔으면 오늘 경기 풀기가 좋지 않았는데요. 맞고 들어갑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자, 패스 슛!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잘 넘겼습니다.
네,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때렸어요. 들어갔어요. 멋진 골 터뜨립니다.
야, 정말 멋진 득점이네요.
깨끗합니다. 침착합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골이군요.
아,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연습 때나 나올 수 있는 깔끔한 과정인데 실전에서 적용이 됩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적절한 패스죠. 슈팅 시도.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브레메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램파드 결정적 기회. 키퍼 멋진 다이빙. 네, 반칙이죠. 프리킥. 아, 리디거도 큰 그림 그릴 수 있죠. 호날두. 리디거 피지컬이 대단합니다. 전반전 종료 휘슬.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장재현 해설위원도 화장실 잘 갔다 오셨죠?
네. <laughs> 아, 글쎄요. 뭐 전반과 좀 다른 후반전이 될 수도 있겠죠.
한 방에 있는 가레스 베일. 호날두가 움직입니다. 피구.
자, 간결하게 가야죠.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피구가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놓치는군요. 아, 오늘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었는데 아직은 두 골에 묶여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해트트릭까지 했으면 오늘 경기 man of the match 완전한 예약인데요. 아쉽습니다.
아자르의 볼터치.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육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손 맞고 포스트 맞고 필드로. 빠른 발을 갖고 있는 카카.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자, 코너킥 상황을 잘 만들어 봐야겠죠.
그렇습니다. 코너킥도 하나의 중요한 전술입니다.
호날두 골라인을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수비수 대단하군요.
아, 정말 키퍼가 아니고 수비수가 최후의 보루가 됐군요.
델피에로의 공간. 측면으로 좀 더 넓게 벌려줍니다. 발락의 터치. 미하엘 발락, 미드필더로서의 능력도 있긴 합니다만 역시 골망 흔드는 재주도 있죠.
그럼요.
때려야죠. 슛! 동점골 기회가 날아갑니다. 안타깝습니다. 천금 같은 동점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아, 정말 아쉽습니다. 이 동점골을 넣고 분위기를 완전히 바꿨어야 되는데요.
좋은 기회, 슛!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골키퍼 펀칭. 자, 테오. 공격수와 같은 골 결정력을 갖춘 수비수 테오 에르난데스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최근에 공격력이 더 좋아져서 거의 뭐 윙어 같은 그런 공격 포인트.
반칙입니다. 자, 이 위치에서 프리킥으로 전개하겠습니다.
언제나 기회를 엿보는 베일. 가레스 베일의 시원스런 치고 달리기, 치다를 보고 싶어하는 분들 많을 텐데요.
맞습니다. 뭐 거의 치달의 원조 아니겠어요? 화끈한 돌파를 자랑하는 선수죠.
조르당 루카쿠가 공 잡습니다. 환상 내렸어요. 골! 멋진 골 터졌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멋진 골이네요. 네, 축구 경기에서 두 점 차의 리드는 안심할 수 없다는 것. 오늘 경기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기적 같은 동점골이 터집니다.
네, 정말 이 팀의 저력 다시 봐야겠습니다. 극적인 장면입니다.
벤제마의 볼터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카카, 마법 같은 패스를 넣을 수 있을까요? 안토니오 리디거의 태클. 부이코스타인데요. 앨런 시어러. 다보르 슈케르 위험한 피니셔인데요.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리턴 패스 슈케르. 슈퍼피포 인자기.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움직이는 카카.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 자, 벤제마. 한 방에 있는 가레스 베일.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세트피스 기회 충분히 살릴 수 있습니다. 피구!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결...